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점 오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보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생각 열기, 대수타일에 대한 얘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대수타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음, 그림과 같이 그림이 뭔지 잠깐 보고 시작합시다. A 책상에 이렇게 노란색 대수타일이 두 개 있고 파란색 대수타일이 하나 있어. 그 다음에 B 책상에 노란색 대수타일이 세 개 있고 파란색 대수타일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책상 A, B 위에 넓이가 각각 X, Y인 여러 개의 대수타일이 놓여져 있습니다. 책상 A 위에 있는 대수타일의 넓이를 X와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책상 A에 있는 건 X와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엑스 플러스 Y겠지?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Y입니다. 대수타일의 넓이를 X와 Y를 사용한 식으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대수타일 잠깐 살펴보면 이 가로의 길이는 일이야. 이 세로의 길이가 X야. 그러니까 넓이가 일 곱하기 X 돼서 그래서 X가 되는 거야. Y 같은 경우에도 가로는 다 일입니다. 세로가 Y가 되겠지? 그래서 가로는 다 일이다. 이거 하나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활동 일. 책상 B 위에 있는 대수타일의 넓이를 X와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책상 B. 그럼 X가 세 개지? 그러면 이게 가로는 일이니까 이게 삼이 돼. 삼 곱하기 X니까 삼 엑스. 여기는 이 곱하기 Y니까 이 와이. 이렇게 돼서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다음에 활동 이를 보겠습니다. 두 책상 A, B 위에 있는 대수타일을 모두 모았을 때, 모두 모으면 대수타일의 넓이를 X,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보자. 자, X 모두 모으면 다섯 개지. 그럼 가로가 오, 세로가 X야. 어, 그러니까 오 엑스가 되고, 자, Y 모두 모으면 가로가 세 개가 되니까 가로가 삼, 세로가 Y 해서 삼 와이가 돼서 모두 모으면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다. 이렇게 뭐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대수타일을 이용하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상당 부분 벌써, 음, 오늘 공부할 부분을 공부한 거야. 자, 계속 살펴봅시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자, 대수타일을 이용하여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계산하나요? 자, 우리 일단 이거부터 동류항이 뭔지 알죠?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으면 동류항이야. 문자의 덧셈 뺄셈은 동류항끼리만 할 수 있다. 중일 때 다 공부한 겁니다.
우리 생각 열기에서 두 책상 A, B 위에 있는 데스타일의 넓이를 x와 y를 사용한 식으로 각각 나타내면 이 엑스 플러스 y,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어. 각각 나타내면 한편 두 책상에 있는 데스타일을 모두 모아서 그 넓이를 나타내면 모두 모으면 어떻게 됐어? 음, 어떻게 됐냐? 아까 이 엑스 플러스 y 하나 있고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있는데 x끼리 일단 모아봐. 그럼 x가 다섯 개 됐지? 그래서 오 엑스가 됐고 y끼리 모아봐. y가 세 개 됐지? 그래서 삼 와이가 됐어. 그래서 데스타일을 모으면 이렇게 모을 수 있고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됐어. 자, 이거를 우리 음, 풀이를 이렇게 해보면 이 엑스 플러스 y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괄호를 풀어주면 일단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네들을 동류항끼리 모아. 그러면 이 엑스하고 삼 엑스하고 동류항끼리 모으고 y하고 이 와이하고 동류항끼리 모으면 이렇게 되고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이렇게 돼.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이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를 봤더니 데스타일을 모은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아, 데스타일도 이런 원리로 모아졌고 우리 음, 다항식을 풀 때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정리하면 아, 이렇게 다항식의 덧셈 뺄셈이 어, 덧셈 뺄셈을 할 수 있어. 그래서 문자가 두 개 이상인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먼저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그냥 추측할 수가 있는 거야. 어, 그냥 이렇게 알아볼 수 있어. 우리 사실 굳이 데스타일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뭔가 눈에 좀 보이는 걸로 한번 설명해보고 싶어서 데스타일을 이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 실제로 계산해 봅시다. 계산은 어렵지 않아. 그냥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돼. 그럼 이거 괄호 풀면 사실은 삼 에이하고 사 에이가 있어. 동류항 A끼리 계산해주면 칠 에이, 다음 B끼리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육 비에서 플러스 오 비. 그래서 칠 에이 플러스 오 비가 돼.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에서 이 뒤에 거 괄호를 풀어야 돼. 아까 이거는 그냥, 그냥 괄호가 풀렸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괄호를 풀어야 되니까 괄호를 한번 푼 다음에 계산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괄호를 풀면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x, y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팔 와이 이렇게 되죠. 자, 본격적으로 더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자, 이거 x, 어, A는 A끼리, B는 B끼리만 계산하면 돼. 자, 눈에 보이면 그냥 하자. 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A는 플러스 A. 그 다음에 삼 비, 칠 비, 플러스 십 비. 그래서 A 플러스 십 비 이렇게 되죠? 자, 여기 마이너스 있으면 뒤에 거만 풀어볼까? 이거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하면 플러스 육 엑스, 이게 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y가 돼, 뒤에. 그럼 요거만 정리해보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엑스니까 이 엑스. 그 다음에 이 와이 마이너스 y니까 y. 이 엑스 플러스 y 되죠? 자, 그 다음 여기가 또, 음, 뒤에 거 괄호만 풀어주면 뒤에 거만 풀어줄게. 앞에 건 변함이 없으니까. 요게 이렇게 계산되면 육 비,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십이지. 그러면 A끼리 계산하면 십일 에이, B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비, 그 다음에 숫자끼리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다 앞에도 풀어야 되네. 그래서 구 엑스 빼면 십오 와이, 그 다음에 분배법칙 계속해주면 플러스 육이고, 이것도 분배법칙 하면 플러스 이 엑스, 분배법칙 하면 마이너스 사 와이, 분배법칙 하면 플러스 팔 해서, 자, x끼리 계산하면 십일 엑스, 자, y끼리 계산합니다. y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구 와이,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십사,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네요. 맞죠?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 이게 막 중괄호 나오고 어떤 문제는 때로는 대괄호까지 나와. 어, 이런 문제 그래서 많이 어려워하는 학생들 많은데 그냥 안쪽부터 천천히 풀어주면 됩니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안쪽부터 풀면 돼. 자, 무슨 얘기냐? 자, 이거 육 엑스하고 이게 소괄호를 풀 거야. 그럼 이 중괄호가 이렇게 소괄호가 돼서 오 엑스. 이거 그냥 풀어야 돼. 그냥 이렇게 풀어. 어, 플러스니까 그냥 풀렸어. 그래서 이렇게 돼. 그럼 괄호 안에 정리해주자. 괄호 안 x끼리 정리하면 칠 엑스. 자, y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와이가 돼. 그러면 다시 이제 괄호를 마지막으로 풀어주면 마이너스 칠 엑스. 이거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오 와이가 돼서 x는 x끼리, 그럼 마이너스 x, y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오 와이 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와이가 된다. 선생님 좀 빨랐나요? 혹시 빠르면 음, 뭐 좀 배속을 늦게 보든지 아니면 다시 보면 되겠지? <laughs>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요거 괄호 안을 한번 풀어볼게. 그러면 어떻게 돼? 자, 마이너스는 일단 놔두고 이거 괄호 안에 이렇게 되고 괄호 안에 풀면 마이너스 a, 이거 이렇게 풀면 플러스 오비가 되죠? 그래서 요거 둘 계산해줘. 그럼 빨리 계산해주면 사 에이 빼기 a는 어떻게 돼? 삼 에이가 돼. 한 줄 줄였어. 자, 그러면 괄호를 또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괄호 풀면 마이너스 삼 에이, 또 이렇게 풀면 마이너스 오비가 됩니다. 자, a는 삼 에이, 삼 에이가 다 사라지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오비. 그럼 마이너스 육 비만 남는 그런 문제였네. a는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자, 그 다음 생각 이. 차수가 이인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우리가 차수가 일인 다항식은 일 차식 그렇게 불렀어. 그럼 차수가 이일 때는 뭐라고 부를까? 당연히 아마 이 차식이라고 부를 거야. 한번 보겠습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세 개의 항 삼 엑스 제곱과 마이너스 사 엑스와 이로 이루어져 있다. 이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은 당연히 삼 엑스 제곱이지. 그래서 이 다항식의 차수는 이가 돼. 제일 높은 차수를 다항식의 차수라고 불러. 알고 있죠? 제일 높은 차수가 다항식의 차수야. 이와 같이 x에 관한 차수가 이인 다항식을 x에 관한 이 차식이라고 한다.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항식 예를 들어서 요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이거 이 차식이야. 어떤 친구는 선생님 상수항 없는데요? 괜찮습니다. 이 차식은 상수항이 없거나 혹은 일 차식이 없어도 상관없어. 이 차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얘도 당연히 최고차항이 이 차니까 x에 관한 이 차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차식의 덧셈 뺄셈은 일 차식의 덧셈 뺄셈과 마찬가지로 괄호를 풀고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하면 돼. 어, 제곱은 제곱끼리, 일 차는 일 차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된다. 이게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예제를 한번 봅시다. 자, 이거 플러스니까 사실 괄호 없는 거하고 똑같아. 그럼 이거 풀어주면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랑 플러스 이 엑스니까 플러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십오 해서 하나씩 계산해주면 됩니다. 하나씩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돼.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괄호를 좀 풀어줘야겠네. 그러면 뒤에 거만 풀어볼게. 뒤에 거만 이렇게 해서 앞에 건 변함이 없어서 이렇게 하면 삼 엑스가 되고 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분배법칙하면 이렇게 돼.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자, 일 차는 플러스 일과 플러스 삼이 있어. 그러면 플러스 사 엑스. 상수항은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이가 있어서 마이너스 칠이다 하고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자, 됐지? 자, 그래서 어, 삼 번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자, 이렇게 괄호 앞에 그냥 플러스 있는 경우에는 사실 괄호 없는 거하고 똑같아서 바로 다 계산하세요. 자, 마이너스 x제곱하고 사 엑스제곱 계산하면 삼 엑스제곱이야. 그 다음에 일 차는 여긴 없어. 그럼 이것만 갖다 그냥 쓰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상수항은 요거, 요거니까 요렇게 되죠? 그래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삼. 자, 이 번. 이 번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뒤에 거만 풀어줄게. 어, 이거 음, 여러분들 풀 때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물론 서술형 다 봤을 때는 이렇게 계산하면 안 돼. 근데 혼자 좀 빠르게 풀 때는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그래서 플러스 칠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이니까 얼마일까? 아, 어떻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일 차항은 마이너스 사 엑스하고 얘 마이너스 삼 엑스야. 마이너스 칠 엑스. 다음 상수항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사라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가 남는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핵심 정리 나온 거 보니까 우리 다 공부했네. 정신없이 공부했는데 벌써 다 끝났네요. 자, 내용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어떻게 계산해? 먼저 괄호가 있으면 반드시 괄호를 풀어줘야 됩니다. 괄호 푼 다음 어떻게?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계산한다. 혹시 뭐 이 차 있으면 이 차끼리, 그 다음에 일 차끼리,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뭐 x 있으면 x끼리, y 있으면 y끼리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 하는 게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